안녕하십니까, 필라테스 강사 박상혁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골반 앞쪽에서 소리가 많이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다리를 피거나 접거나 운동을 할 때 우리 고관절 앞쪽 라인에서 소리와 통증이 동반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참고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골반에 소리가 난다 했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근육군, 제일 큰 거 장요근 하나만 컨택을 할 건데요. 부가적인 근육, 우리 대퇴근막 장근이란 근육까지 해서 어, 조금 서비스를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장요근의 위치는 어, 물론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오겠지만 어려우니까 우리 고관절 앞쪽에 제일 삐죽한 뼈가 하나 있어요. 이 뼈를 먼저 누르시고 풀어내는 방법 먼저. 요거는 제 링크 가시면 장요근 푸는 폼 롤러 방법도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제일 도드라진 뼈 앞에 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대시고 그대로 안쪽으로 타고 들어갔으면, 자, 요 누르는 힘 조금 유지하실 거고요. 자, 이 힘을 유지해서, 자, 그대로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앞으로 쭉 기울여 주시면 끝. 자, 한 번 더 여기서 호흡 마시고 뱉고. 자, 누르는 힘은 통증에 맞춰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무작정 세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자, 호흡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셨으면 뱉는 숨에 상체 세웠다가 요렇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릴리즈를 꼭 해주시고요. 자, 아, 나는 어깨가 너무 말려서 아파요, 불편해요 이러면 주먹을 그냥 갖다 대셔도 돼요. 네, 삐죽한 뼈 안쪽으로 주먹을 살짝 찔러 넣고, 자, 다리 앞쪽으로 상체를 기울이면서 우리 배꼽 옆으로 압력을 조금 주시면 뱉는 호흡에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게 하시면 요 장요근이란 근육이 엄청 잘 풀릴 겁니다. 만약에 내 손으로 하는 게 불편하다면 야구공이나 조금 큰 마사지볼을 사용하셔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이 근육을 풀어내시고요. 자, 아까 서비스 근육, 우리 티에프엘, 아니 대퇴근막장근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옆쪽에 있거든요. 엉덩이 완전 외측에, 허벅지 외측까지 떨어지는 장력을 같이 세팅하는 근육이어서 이 친구 또한 제 유튜브 링크에 있는 폼 롤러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풀어주셨으면 바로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니죠. 스트레칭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 문제가 되는 원인인 근육들을 풀어냈다면 바로 스트레칭을 한번 할 거고요. 물론 짧아져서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늘어나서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문가한테 바르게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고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자, 우리 장요근을 먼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자에 한쪽 엉덩이, 내 반대쪽 늘리지 않는 쪽 엉덩이만 걸터 앉으실 거고요. 나머지 다리는 뒤로 쭉 빼실 건데요. 내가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하실 거잖아요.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발등을 꼭 대주세요. 맨발로 할 땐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신발을 신으셨을 때는 발등을 놓으시는 게 우리 장요근을 늘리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니까요. 자, 앞다리 지지하시고 체중 틀어지지 않게 중간에 세팅하셨으면, 자, 뒷다리를 쭉 뻗어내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배에 살짝 배가죽을 등가죽에 붙여주시고, 자, 그대로 상체가 위로 길어지는 느낌 유지하셨으면 뒷발도 쭉 멀리 뻗어내시고, 자, 앞으로 나란히 했던 손을 그대로 위로 올려서 시선같이 올려주시고, 자, 호흡 마시고 뱉고, 여기서 허리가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자, 오른쪽을 늘리고 있으니 오른손을 네, 왼쪽 어깨 방향으로 지그시 넘겨주세요. 팔이 쭉 길어진다는 느낌 유지하시고, 이때 흉곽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뱉는 호흡에 쪼아주시고, 자, 호흡 세 번 하시고 내려오겠습니다. 자, 내려오셔서 동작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시면 끝. 자, 호흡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최대한 길게 길게 깊게 깊게 해주시면 좋고요. 호흡한다고 절대 우리 립이 너무 벌어져서 허리가, 아치가 너무 과해지지 않도록, 아치가 과해지면 장요근이 늘어나지 않고요. 뒤에 있는 우리 허리 쪽에 있는 기립근들, 요방형근, 요런 신전근들만 조금 많이 타이트해질 거예요. 아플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 정도 조심하셔서 어, 우리 사무실에서 어, 일하시는 공간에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바로 앉은 자세에서 우리 아까 서비스 근육 있죠? 계속 서비스 근육, 서비스 근육 하는데 이 서비스는 아, 왜냐면 시간이 없으면 이 근육은 안 하셔도 돼요. 물론 하면 좋아요. 근데 시간이 없다면 일단 장요근 위주로 좀 컨택을 해주시고, 야, 나는 조금 더 있어. 내 몸을 조금 더 신경 쓸 거야 라고 하신 분들만, 자, 한 다리 물론 다 해달라는 말씀이죠. 뻗어놓으시고, 자, 그 다음 나머지 다리를 넘기실 수 있으면 좋지만 이게 안 넘어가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자, 내 무릎이나 정강이 라인으로 다리를 떨궈주세요. 그냥 지그시 눌러서 고정만 해주신 다음에, 자, 내 몸이 중심 정렬을 유지하고 허리가 너무 뒤로 빠진다거나 아니면 허리를 너무 꺾지는 마시고요. 일직선으로 세운다, 키 큰다는 느낌 유지하시면서 나머지 팔과 손으로 그대로 내 무릎을 중심 정렬 안으로 당겨오세요. 자, 이때 어깨가 너무 막 움직이지 않게 체간은 중심 정렬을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무릎을 당기면 당길수록 엉덩이 외측에 있는 대퇴근막 장근이 늘어나는 느낌 느끼실 수 있고요. 물론 엉덩이 외측부도 충분히 늘어날 겁니다. 얻어 걸리는 거 너무 좋아요. 자, 그대로 마시고 뱉고, 한 번 더 마시고 뱉고, 스트레칭을 십오 초 이상 진행하실 겁니다. 자, 내리시고 반대쪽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니까. 자, 올리시고, 자, 마시고 뱉는 숨에 그대로 밀어주세요.
자, 이때 흉추나 어, 요추가 뒤틀리지 않게 중간으로 세워놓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뱉고 십오 초 지났으면 다운시켜서 쉬시고. 자, 스트레칭은 어, 총 우리 다섯 번씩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전에 꼭 진행을 해야 되는 부위고요. 마사지 후에는 스트레칭이 꼭 들어가 주셔야 된다는 것만 인지해 주시고 바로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운동에서 또 제일 중요한 근육 장요근 먼저 진행을 할 건데요. 요것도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의자에 어, 아예 걸터 앉으신 상태에서 자, 내 허리가 동작 간에 뒤로 말리지 않게 일자로 세워주실 거고요. 똑같아요. 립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 립은 닫아 놓으실 거고, 내 고관절 앞쪽에 접히는 부위에 손 살짝 대놓고 여기가 잘 찝히고 있는지, 허리가 뒤로 말리면서 동작을 수행하는 건 아닌지 꼭 앞뒤로 손을 놓고 한 번씩 컨택해 보신 다음에 이 동작이 익숙해졌을 때 손은 중립으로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확인하시고, 자, 정렬 맞추셨으면, 자, 운동할 다리 먼저 발끝 살짝 당겨 놓을 거고요. 자, 내 배꼽 높이보다 높게 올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자, 배꼽 높이까지만 뱉는 호흡에 호흡을 다 뱉을 때까지 홀딩. 자, 마시는 호흡에 내렸을 때 뒤꿈치 퉁 떨구고 쉬실 게 아니라 정렬 유지하셨으면 터치 후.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다운. 자, 이렇게 동작을 수행하셨으면 쉬시고. 자, 횟수는 제가 계속 귀에 딱지가 않게 말씀을 드리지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정해드릴게요. 뭐 누구는 열 세트하고 뭐 열 개 하고 스무 개 하고 하는데 열다섯 개씩 딱 삼 세트만 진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도를 좀 바꾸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자, 바로 선 자세에서 우리 아까 똑같이 유지하는 거, 찝는 거, 허리 말리지 않는 거 체크하셨으면요. 자, 반대다리로 보여드릴게요. 자, 발은 지지한 상태에서 무릎을 밖으로 열어주세요. 이때 발은 살짝 떠도 상관은 없습니다. 각도만 바꿔서 올릴 거니까요. 발등 당긴 거 유지하실 거고, 자, 그대로 똑같이 배꼽 높이까지 들어 올리실 거고, 내리실 거고, 후, 다시 마시고, 후, 다시 마시고. 자, 호흡 동반해서 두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등을 들어 올리시고 무릎이 살짝 밖으로 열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허리가 말리지 않게 체간의 중심 정렬은 꼭 유지해 주시면서 딱지가 않겠죠? 이거는 계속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강조하면서 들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통합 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스쿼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엉덩이의 수축성 운동으로만 어, 스쿼트 자세를 앉은 자세에서 일어나는 걸로, 일어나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발에서 체중을 지지한다는 느낌을 인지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바른 자세 유지하셨으면 아까 우리 여기 찝는 거 인지하셨으니까 자, 무릎을 들어서 찝는 게 아니라 이번에 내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서 찝는 겁니다. 자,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서 고관절 앞쪽이 찝혔네. 그러면 그대로 발의 체중이 살짝 실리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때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상체를 일으켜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때 골반을 너무 앞으로 열지 않으셔도 되고요. 곧게 쓴다고 생각하셨다가 다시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무릎 써서 의자에 앉아주시고, 자, 힘을 다 풀지 않으실 거고 그대로 우리 오리 엉덩이 만드는 거 유지하고 뒤꿈치에 힘 실리셨으면 일어나 주세요. 자, 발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님들 일단은 어깨 넓이 설정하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발 넓이를 좁히거나 넓히는 거는 추가적인 영상으로 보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마시는 숨에 기울여 놓고 체중이 인지가 됐으면 뒤꿈치로 밀어서, 자, 하나, 둘, 오시면 끝. 횟수는 딱지가 앉으시겠지만 열다섯 개씩 똑같이 삼 세트 일하다 말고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러면 내 고관절 앞쪽에 어, 소리가 난다고 통증을, 소리와 같이 통증을 동반하시는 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 분들한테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솔루션이었고요. 물론 이렇게 간단한 운동으로 얼마나 잡히겠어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꾸준한 운동 또한 어, 아주 아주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으니까요. 꼭 해주시고 추가적으로 난이도를 높여서 다른 동작들까지 넘어가야 제 몸이 바른 정렬에 있어서 어, 불균형적인 탄발음이 나지 않는 아주 멋진 몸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어, 말이 너무 많아지네, 그죠?